안녕하세요. 미니펭구홀입니다. 닉네임 바꿨어요. 네. 그래서 오늘 책상 소개를 한번 해볼 것 같은데 좀 오래 걸릴 수 있어요. 10분 이상 정도 걸릴 것 같아요. 일단 이건 거치대입니다. 이 거치대는 빼고 할 거예요. 근데 그리고 제가 이 책상이 있잖아요. 여기 이거 뺄 수 있어요. 이렇게 하나 더 있고 뺄 수 있는 거 있거든요. 여기다가 처음에 위녀스 하고 여기서 공부를 하려 했는데 그건 좀 무리일 것 같아서 네, 그냥 할게요. 왜 이래 이거. 자, 이거 빼고 할게요. 저는 이건 투명인 거예요. 투명 그거. 레진 같은 거 안 묻으려고 한 거고요. 이거는 핀셋입니다. 그리고 이거는 책 보는데 이 뒤에는 비밀이 숨겨져 있어요. 물티슈와 이 쓰레기들. 물티슈 다 텅 비었어요. 왜 쓰레기도 뭐 하는 거예요? 그리고 이거는 가위와 그리고 이거는 네 섞을판, 섞을꽃 물감입니다. 이건 하트 도일리 페이퍼고요. 섞을 봇인데 얘가 다 떨어지면은 이걸로 하려 했었어요. 이거는 칼 여기에다 하면은 찢어지거든요. 그래가지고 이쪽에다 대고 깔고 칼 하는 거고요. 다리미질 할 때 이용하겠습니다. 네, 색종 잡을 때. 단면도 4개고요. 아이고. 여기는 토핑함이에요. 여기까지 토핑함. 여기는 수제 레진과 바니쉬와 또 떡볶이 만든 토핑들이 있습니다. 빈통 하나 더 있고요. 이건 지점토이고요. 이건 칼과 자와 또 각도기가 있고요. 여기는 견출지. 이건 수제 그릇들인데 수제 그릇이라고 써놨는데 수제 그릇 아닌 것도 있어서 못 만들었어요. 커치캣이요. 이거 찝을 때 포장 찝을 때 한 거고요. 풀로 하면은 좀 되게 깔끔해 보이긴 한데 풀로 하면은 떼어질까봐 또 갈 때. 잠시만요. 잠시만요. 됐다.
이거는 아포장 용품이고요. <laughs> 여긴 도구들이에요. 이 햄버거 만들기 아이도 그거 타르트 작품 말려놓는데요. 아이고 뭐야 이거. 이게 뭐지? 작품 말려두는 데고요. 이거는 이쑤시개예요. 이거는 전에 쓰던 거고 이건 지금 쓰는 거예요. 이쑤시개. 오호. 그리고 그 뒤에는 스펀지가 있어요. 스펀지. 스펀지고, 아니, 스펀지고요. 이쑤시개 쏟아졌다. 그리고 이거는 칼믹 2개. 제 동생이 이건 진짜 알파에서 찾으려고 고생했는데 없다고 했어요. 근데 있더라고요. 그리고 이거는 칼믹 반죽해놓은 건데 이거는 자연 건조가 안 되기 때문에 아직도 안 굳었어요. 원래 안 굳어요. 자연 건조가 안 된다. 네임펜과 볼펜. 그리고 이거 이거 바르게 쓰는 거 있잖아요. 이거 저 원래는 바르게 쓰는데 이게 그냥 잡으면은 연필 딱딱해가지고 아파서 여기가 굳은 살이 생겼거든요. 가운데 손가락에. 그래가지고 검정색 테이프와 이거 누르는 거예요. 누르는 거. 그리고 테이프. 그 케이크 시트 만들 때 쓰기도 하죠. 근데 이거 토핑함 두 개밖에 없는 이유는 있습니다. 그리고 이건 액체 문 홀드? 이거는 물풀이고요. 이거는 미사사 레진? 이건 조그마한 레진? 저거 이것도 콩풀, 이거 두 개도 콩풀, 이거는 투명볼, 이건 액자풀인데 이것도 투명볼이라고. 생크림, 이거 천사부터 빙통, 이거는 천점 알파가서 또 사야 돼요. 이제 끝났나? 여기 F킬라도 있어요. 네. 위는 좀 더러워가지고. 이거 있는 이유는 왜 있는? 더러워가지고. 그러면은 끝낼게요. 빠이빠이.